악쥐 중에 악쥐란 말이다.
관부 뇌옥지액 칠천불 수호인신 연기가세 자해 육십갑자 종불화생 위하도제 복입천문이라.
네, 안녕하세요. 경기일보 송상호 기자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신들린 흥행을 보여주고 있는 파묘인데요. 과연 파묘의 흥행 비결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영화에 어떤 매력이 깃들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파묘는 묘자리를 옮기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안이 있고 그 집안에 이상한 현상이 생기면서 집안의 남자들이 병을 앓거나 좀 이렇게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갖은 방법을 다 써봤지만 해결이 안 되니까 그 의학을 넘어서 뭔가 다른 영역의 힘을 빌려야 될 것 같다 해서 수소문 끝에 이제 무당을 찾아가게 되고, 그렇게 그 집안의 이제 조상 중에 한 명이 묻혀있는 묘자리를 파헤, 파헤쳐서 파묘한 다음에 옮기면서 벌어지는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파묘를 보고 이제 처음에는 조금 약간 아리송했는데, 파묘를 보고 나서 사람들이 호불호가 갈린다라는 의견을 많이 봐가지고 저도 약간 갸우뚱하는 면이 있었다가 영화를 곱씹어 보면 곱씹어 볼수록 잘 만든 것 같다.
어, 곱씹을수록 어떤 면에서 혹시 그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빡 들었나요?
네, 그런 전반부랑 후반부로 크게 나눴을 때 이야기의 흐름이라든가 어떤 구성이 갑자기 뒤바뀌는 순간이 오거든요. 전반부는 이제 어떤 가문에 얽혀있는 그런 대물림되는 비정상적인 현상이 있어서 그거를 해소하고자 풍수사랑 무당한테 그 작업이 의뢰가 가고 뭐 이런 식의 어떤 내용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그 가문에 얽힌 그 조상들한테 얽힌 미스테리로 그렇게 얘기가 진행이 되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숨겨진 비밀이 드러납니다. 이게 이제 영화가 흐름이 뒤바뀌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짜놓은 것 자체가 일 부랑 이 부가 그렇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이야기를 구성한 게 되게 곱씹어 볼수록 괜찮았어요.
네네네네네. 어. 파묘의 흥행 비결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오컬트 장르 자체가 신비한 현상이라든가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들, 그 신과 뭐 악귀와 어떤 그 초월적인 존재들과 연계된 이런 오컬트 장르 자체가 여전히 한국에서는 그렇게 익숙한 장르가 아니거든요. 이천십육 년에 곡성이 있었고, 이 파묘를 만든 감독님의 전작들이 검은 사제들이랑 사바하인데, 이런 영화들에서도 꾸준히 시도가 됐었고 그러고는 있지만 여전히 오컬트 장르는 한국인들한테 그렇게 친숙하게 와닿는 장르는 아닌데, 이 파묘는 그런 오컬트 장르의 계보 속에서 이제 아, 이 정도면 약간 위화감 없이 오컬트를 좀 이렇게 풀어낼 수 있구나. 왜냐하면 감독님 전작 중에 이제 검은 사제들 같은 경우에는 사제가 이제 악령을 퇴치하는 옛날에 뭐 엑소시스트 같은 영화들, 뭐 이제 그런 어떤 서양 기반의 이야기들이었고, 사바도 이제 뭐 신흥 종교 이단 사이비라든가 뭐 이런 신흥 종교에 관해서 좀 그 진상을 파악하는 뭐 그런 이야기들이었는데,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한국의 토속적인 뭐 이런 거랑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근데 파묘는 이 묘자리에 관한 것들, 조상을 대하는 자세라든가 이런 요소들은 다 한국에서만 느낄 수 있는 이런 것들인데, 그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 오컬트랑 잘 풀어간 거는 오히려 뭐 곡성보다도, 곡성은 오히려 좀 더 보편적이었다고 봅니다. 저는 곡성 자체가 한국의 토속적인 느낌은 아니었고, 왜냐면 곡성의 마지막에 그 악마가 나오고 이제 그 신부랑 악마라는 것 자체가 어떤 서양 요소가 들어가 있는 거니까, 곡성은 기독교적인 요소가 좀 있는데 파묘는 이제 그런 것보다도 훨씬 더 한국적인 소재를 택해서 풀어낸 영화이기 때문에 뭐 한국 관객들 입장에서 좀 더 정감이 가서 그러지 않았을까. 저는 파묘의 어떤 좀 영화에서 보이는 특징 중에 하나가, 보통 이제 공포를 다루는 영화들은 공포의 대상을 미스터리로 남겨놓습니다. 끝까지 이해할 수 없거나 끝까지 그 진상을 파악할 수 없어서 그냥 그 미결의 상태로 냅둬버리는 영화들이 많은데, 파묘는 우리가 두려워했던 대상은 이런 거야 라고 이렇게 오픈을 하거든요. 그냥. 근데 그런 점에서 원인이나 어떤 현상 같은 거를 해소를 하거든요, 확실히. 거기서 주는 그 압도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하지 않고 그냥 직관적으로 아, 이 공포의 대상은 이거다. 근데 이 대상을 어떻게 처단했을 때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냥 이런 과정들을 나열해서 보여주는 게 또 이제 어, 파묘가 선택한 길이고, 저는 그 방식이 어, 영화가 택한 주제랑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몇만 예상하세요?
저는 천만 예상하고요. 천, 천백만 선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어, 천백만 선에서? 오히려 서울의 봄보다 빠른데?
그러면 천이백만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해외 관객들한테는 오컬트라는 장르 자체가 친숙하고 익숙할 텐데, 어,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그 신의 섭리라든가 자기들이 이해할 수 없는 퇴마 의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이해할 수 없는 영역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인데, 그러니까 서양 관객들도 자기들한테 익숙한 장르가 새로운 문법으로 이렇게 전개가 되는 걸 보면서 어, 좀 더 뭐 다른 나라, 아시아 문화권이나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의 어떤 그 배어 있는 뭐 신앙의 요소라든가 그런 어떤 토속적인 요소들에 그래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파묘를 보고 나면은 찾아볼 것 같아요. 그런 아시아 문화권에 좀 배어 있는 문화나 풍습을 한번 찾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어떤 그 토속 문화를 알리는 어떤 매개체이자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영화 파묘에 관해서 알아봤는데요. 혹시 이야기를 나누고픈 다른 영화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